Do I have what it takes to make you fall in love with me? Am I the real deal or just another one?
안녕하세요, 령둥이들 령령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은지 모르겠는데 살짝 오랜만에 가져온 저희 메이크업 영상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봄 버전, 여름 버전, 가을 버전, 그리고 오늘 겨울 버전을 완성으로 번따 메이크업 시리즈를 끝내보려고 합니다. 겨울에는 확실히 뭔가 조금 촉촉하고 투명한 듯한 느낌이 예쁜 것 같아가지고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으로 준비를 해봤고, 제가 실제로 유럽에서도 계속 이런 메이크업을 했었는데 어느 나라를 불문하고 다들 예쁘다고 많이 해주시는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그리고 또 남자친구인 한스, 저희 한스윗이 엄청 이 메이크업을 했을 때 예쁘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해줬던 그런 메이크업인데 지금 같은 날씨에 하기 딱 좋은 좀 투명한 꾸안꾸 느낌의 메이크업이니까 우리 령둥이들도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 메이크업 같이 한번 시작해볼까요? Let's go! 일단 제일 먼저 기초부터 해줄 건데, 기초는 오늘도 역시나 제가 사랑하는 토너 패드인데 요거는 처음 사용해보거든요. 이 넘버즈인 시카 갈아 만든 초록 패드인데 요게 넘버즈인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패드인가 봐요. 근데 제가 또 막 시카, 병풀, 어성초 이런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또 지금 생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피부가 또 많이 뒤집어졌거든요. 그래서 좀 진정도 시켜줄 겸 화장도 좀 잘 먹게 온도 낮춰줄 겸 이렇게 토너 패드를 발라놔줬는데 뭔가 이게 비주얼은 좀 그래요. 비주얼이 약간 슈렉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완전 초록 색깔로 생겼거든요. 근데 사용해보니까 막 엄청 향은 막 그렇게 강하지 않은 편이고 패드 두께가 한 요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앞쪽에는 완전 진한 초록색이고 이렇게 뒤쪽은 살짝 비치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엠보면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이렇게 팩으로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올려놔줬는데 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크기도 굉장히 크고 이렇게 좀 진정을 확 잘 시켜주는 것 같아서 이거를 사용해줬어요. 제가 원래 이런 토너 패드 중에서 키노닉스 아줄렌 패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거랑 스킨푸드의 미나리 패드 이렇게 좋아하는데 이것도 오, 좀 약간 잘 사용할 것 같은 그런 패드예요. 지금 피부가 건조한지 벌써 약간 흡수가 다 돼가고 있는데 이걸로 한번 가볍게 결 정리해서 마무리해줄게요. 그리고 제가 항상 자연광 이용해가지고 메이크업을 하다가 오늘은 이렇게 조명을 설치를 해두고 이렇게 조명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우리 령둥이들이 보기가 좀 편하실지 궁금해요. 이렇게 흡수를 찹찹찹찹 시켜줍니다. 사실 지금이 몇 시인지 알아요, 령둥이들? 지금 새벽 네 시 사십 분이거든요. 제가 유럽 갔다 오고 나서 시차 적응을 완벽하게 실패를 해버렸지 뭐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요즘에 진짜 잠도 잘 못 자고 막 이상한 패턴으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앰플 사용해줄 건데 앰플은 이거 제가 스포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냅다 스포를 해볼게요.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같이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앰플이에요. 어떤 브랜드인지 어떤 효능이 있는 제품인지는 아직 말씀드릴 수 없지만 지금 이제 이게 최종으로 샘플이 나와가지고 계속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발라주고 롤링해서 흡수시켜줄게요. 제가 이렇게 제품을 개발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예전에 렌즈는 한번 만들려고 하다가 그게 어떻게 잘 안 돼가지고 이제 엎어져서 결국에 만들어내지 못했는데 이거는 아마 진짜 좀 몇 달 뒤에 령둥이들한테 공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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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기대되는데 저도 이것도 빨리 제품이 나와서 우리 령둥이들께 보여드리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흡수시켜주고 크림은 제 사랑 리얼베리어 익스트림 크림 사용해줄게요. 이것도 이제 뭐 모르는 령둥이들 없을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제가 최근에도 광고로도 보여드렸었는데 광고로 보여드리기 전부터 제가 진짜 진짜 잘 사용해오던 수분크림이거든요. 겨울만 되면은 진짜 항상 찾아서 사용하고 심지어 광고 받기 전에도 제가 제 돈 재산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던 그런 제품이에요. 영상에서도 수없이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겨울에는 이거만한 크림이 없는 것 같아. 이게 묵직한 제형인데 화장하기 전에 양 조절만 잘해주면 밀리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 전에도 진짜 잘 사용해주고 있는 크림이에요. 이렇게 찹찹찹찹 두들겨서 흡수 잘 시켜주고 베이스는 이 클리오 킬커버 메쉬 글로우 쿠션 삼 호 리넨 컬러 사용해줄게요. 제가 또 클리오 무진장 사랑하는데 요번에 이게 클리오에서 새로 나온 쿠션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가지고 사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엄청 촉촉하게 발리는데 그렇다고 마무리감이 막 너무 반딱반딱 글로우하게 되는 것도 아니고 약간 세미 글로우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가 되게 예뻐 보여가지고 이거 사용해서 베이스 해줄 거예요. 아무래도 겨울철에는 이렇게 조금 살짝 촉촉한 듯 투명한 듯 약간 살짝 비치는 듯한 그런 유리구슬 같은 피부 표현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또 이게 약간 이런 식으로 메쉬망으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입생로랑 쿠션도 진짜 좋아하는데 그것도 이렇게 메쉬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제품들이 약간 되게 좀 가볍고 얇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평소에 우리가 쿠션 바른 것처럼 이렇게 톡톡톡톡 바른 거 말고 살짝 밀듯이 발라주고 그 다음에 톡톡톡톡 두드려주면 훨씬 더 피부가 예뻐 보이거든요. 이렇게 피부에 살짝 밀어서 톡톡톡톡 두들겨서 밀착시켜줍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광이 되게 예쁘게 돌죠.
그 다음 컨실러는 제 사랑 웨이크메이크 컨실러 이십 호 아이보리 사용해줄게요. 이것도 또 재구매했거든요. 지금 몇 통째 구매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만큼 저의 리얼 찐 애정템이라는 거죠. 진짜 요거만한 컨실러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랑 루나가 최고인 것 같아. 이걸로 피부에 좀 뾰루지가 많이 나 있어가지고 그것들을 가볍게 커버해줄게요. 그리고 밝혀줄 코도 한번 슥슥 쓸어주고 아까 사용했던 퍼프로 톡톡톡톡 두들겨서 마무리해줄게요. 이렇게 컨실러 한 통 깔아주고 그 다음 브로우는 이거 사용해줄게요. 이 슈에무라 하드포뮬라 스톤 그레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게 진짜 자연스럽게 잘 그려져가지고 진짜 초보자분들은 요거만한 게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한국에서는 단종됐나? 그래가지고 저는 요거 쿠팡에서 로켓 직구? 그걸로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두 개 정도를 쟁여놨습니다. 빈 곳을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채워줄게요. 이렇게 채워주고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서 마무리해줍니다. 그 다음 아이 메이크업은 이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십육 호 바이올렛 니트 컬러 사용해줄게요. 여기 있는 이 컬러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칠해줄게요. 이 눈두덩이에 가볍게 깔아줄게요. 이렇게 깔아주고 같은 컬러로 언더에도 깔아줄게요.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 컬러 사용해서 애교살에 그림자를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 컬러그램 애교살 메이커 오 호 울먹 컬러 사용해서 이걸로 눈 밑에 조금 더 핑크빛을 더해줄 건데 이게 이렇게 핑크빛으로 되어 있는 펜슬이 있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컨실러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 이 붉은 색깔 사용해서 여기 언더에다가 조금 더 핑크빛을 더해줄게요. 애교살에 살짝 핑크빛을 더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 다음 팔레트에 이 펄땡이 사용해서 애교살에 글리터를 더해줍니다. 완전 반짝반짝하고 진짜 예쁘죠? 이렇게. 그 다음 이 디어달리아의 글리터 사용해줄 건데 요거는 인첸티드라는 컬러거든요? 근데 이게 펄땡이가 진짜 예뻐요. 그래서 요즘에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저의 최애 펄땡인데 이것도 양 조절을 좀 잘해가지고 이렇게 입구에서 살짝 걷어내고 눈에다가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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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이런 식으로 펄을 약간 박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짝반짝한 펄들이 착 붙죠? 그 다음 아이라인은 요 노베브 듀얼 라이너 이 호 브라운 컬러 사용해줄 건데 제일 먼저 여기 펜슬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깔끔하게 채워줄게요. 이런 식으로 채워줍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붓펜 라이너로 꼬리를 살짝 일자 느낌으로 빼줄게요. 이렇게 빼주고 코에 점도 찍어줄게요.
그 다음 여기 팔레트의 어두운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 스머지 해줄게요. 꼬리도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좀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스머지 해주고 그 다음 마스카라는 요 클리오 클래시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롱컬링 초코 브라운 컬러 사용해줄 건데 이런 트위저로 마스카라 액 묻혀가지고 이걸로 속눈썹을 좀 찝으면서 올려줄 거거든요. 제가 사용한 트위저는 요 하킷, 하킷 트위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찹찹찹찹 트위저에 마스카라 액을 묻혀줍니다. 묻혀주고 이런 식으로 가닥을 뭉쳐가지고 올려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완전 붙인 것처럼 살짝 인형 속눈썹처럼 연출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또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 오늘 블러셔는 요 립 하나로 해결을 해줄 겁니다. 요거는 헤라의 센슈얼 누드밤 뮤트핑크 컬러인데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령둥이들. 제가 요즘에 완전 꽂혀가지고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요거 발라주면 입술이 진짜 엄청 촉촉하면서 글로시하면서 되게 예뻐 보여요. 그래서 이거 사용해서 립 발라줄 건데 일단 립부터 먼저 발라줄게요. 이거를 이렇게 입술에 진짜 부드럽게 쑥쑥쑥쑥 잘 발리죠? 이게 진짜 탱글탱글한 그런 광택이라서 발라주면 너무 예뻐요. 웜 쿨 상관없이 바르기 좋은 그런 핑크 컬러라서 저처럼 웜 톤이신 분들도 진짜 사용하기 좋은 그런 컬러거든요. 이걸로 음파음파해서 오버립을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한 번 더 덧발라서 색감을 조금 더 입혀줄게요. 이게 이런 립밤인데도 컬러가 발색이 진짜 잘 돼요. 진짜 이것만 발라주면 사람들이 다 너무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는 그런 립이거든요. 진짜 예쁘죠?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꼭 사야 돼. 너무 예뻐요. 이게 또 아마 제니 픽 컬러였던 것 같거든요. 헤라 모델이 제니잖아요. 제니가 픽한 그런 누드밤 컬러라고 하는데 정말 예뻐서 저도 너무너무 잘 사용해주고 있거든요. 이제 이걸로 블러셔까지 발라줄 거예요. 전 이거를 이렇게 손에다가 덜어가지고 이 볼에 촉촉촉촉 올려줄게요. 이게 광택이 좀 예쁘게 나는 그런 립이라 가지고 볼에다가 발라줘도 발색도 잘 올라오는 거는 물론 되게 그 광이 좀 차르르하게 립에서 발색되는 것처럼 이렇게 볼따구에도 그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블러셔랑 립이랑 이렇게 같이 사용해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걸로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발그레하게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포인트를 조금만 더 해줄 건데 이 힌스의 트루 디멘션 글로우 치크 블러시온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살짝 펄이 들어가 있는 핑크 블러셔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이렇게 중앙 위주로 포인트만 좀 더해줄게요.
이렇게 포인트 더해주고 마지막으로 립의 glow함을 조금 더해줄 건데 이 헤라의 센슈얼 누드 글로스 허쉬 컬러 사용해줄게요. 아까 사용한 뮤트 핑크랑 이거 같이 사용해줘도 진짜 예쁘거든요. 조금 더 pinky pinky한 느낌이 나면서 glossy함도 더해져가지고 약간 엄청 청순한 듯 여리여리한 듯 그런 느낌으로 연출이 돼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발라줄 건데 이거를 이렇게 밀면서 안 바르고 톡톡톡톡 두들겨서 약간 이 광택감을 입혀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 확실히 뭔가 좀 청순하면서 여리여리한 느낌이 잘 살죠. 쉐딩은 이 데이지크 V컷 블렌딩 쉐딩 이 호 쿨 블렌딩 컬러 사용해줄게요. 요즘에 이거 되게 잘 사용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쓱 훑어가지고 턱을 깎아줄게요. 코도 같은 걸로 이렇게 해줄게요. 중간도 한번 살짝 끊어주고 밑에도 쳐서 코를 조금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줄게요. 인중도 살짝 해주고 입술 밑에도 한번 칠해줄게요. 마지막으로 쓰리씨 페이스 하이라이터 오픈 사이드 컬러 사용해서 이거를 손에다가 이렇게 묻혀서 입술 위쪽에 살짝 얹어주고 그리고 여기 턱, 그리고 여기 코, 코끝에 칠해주고 콧대도 살짝 가볍게 쓸어줄게요. 네, 령둥이들 이렇게 하면 제가 오늘 준비한 겨울 버전 번따 메이크업 약간 청순한 듯 여리여리한 듯 약간 유리구슬 같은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우리 령둥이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요. 우리 령둥이들 안녕!